이번 역은 노량진, 노량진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This stop is Norangjin. Norangjin. You may exit on the left.
이번 역은 노량진, 노량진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This stop is Norangjin. Norangjin. You may exit on the left.
다음 역은 노량진, 노량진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이십일 세기 글로벌 시대, 튼튼한 안보가 국가 경쟁력입니다. 국가정보원은 테러와 국제범죄, 산업스파이, 간첩, 사이버 보안 등과 관련해 일일일 상담 전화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안보 상담 전화는 국번 없이 백십일 번입니다. 이번 역은 노량진, 노량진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김포공항이나 신논현 방면으로 가실 고객은 이번 역에서 구 호선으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Norangjin. Norangjin. You may exit on the left. You may transfer to line number nine.
다음 역은 노량진, 노량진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선진 인류국가, 튼튼한 안보가 뒷받침합니다. 국가정보원은 간첩, 좌익사범, 국제범죄, 테러, 산업스파이, 사이버 안보 위협 신고 상담을 위한 일일일 콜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신고 상담 전화는 국번 없이 백십일 번입니다. 이번 역은 노량진, 노량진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개화나 신논현 방면으로 가실 고객은 이번 역에서 구 호선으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이번 역은 구 호선과 직접 연결되는 환승역이 없습니다. 역사를 가실 고객은 구 호선 노량진역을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Norangjin. Norangjin. The doors are on your left.
이번 역은 노량진, 노량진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개화나 종합운동장 방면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구 호선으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Noryangjin, Noryangjin. The doors are on your left. You can transfer to line number nine.
이번 역은 노량진, 노량진역입니다. 내릴 문은 왼쪽입니다. 시민 여러분, 국가정보원에서는 우리나라, 우리 사회의 안전을 지키기 위해 여러분의 신고와 상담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의심된다 싶으시면 즉시 연락해 주십시오. 신고 전화는 공팔공 구구구 일일일삼입니다. 국가안전보장에 무엇보다 소중한 것이 바로 여러분의 신고 정신입니다.
This stop is Noryangjin. Noryangjin. The doors are on your left.
이번 역은 노량진, 노량진역입니다. 내릴 문은 왼쪽입니다.
This stop is Noryangjin. Noryangjin. The doors are on your left.
이번 역은 노량진, 노량진역입니다. 내릴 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Noryangjin. Noryangjin. The doors are on your right.
이번 역은 이 열차의 종착역인 노량진, 노량진역입니다. 열차에서 내리실 때에는 차 안에 두고 내리는 물건이 없는지 다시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저희 철도를 이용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This stop is Noryangjin. Noryangjin. The last station. Please make sure you have all your belongings with you. Thank you.
시민 여러분, 국가정보원에서는 우리나라, 우리 사회의 안전을 지키기 위해 여러분의 신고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의심된다 싶으면 즉시 연락해 주십시오. 신고 전화는 전국 어디서나 국번 없이 백십일 번입니다. 여러분의 신고가 국가안보를 지킵니다. 이번 역은 노량진, 노량진역입니다. 내릴 문은 왼쪽입니다.
This stop is Noryangjin. Noryangjin. The doors are on your left.
이번 역은 노량진, 노량진역입니다. 내릴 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Noryangjin. Noryangjin. The doors are on your right.
이번 역은 노량진, 노량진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This stop is Noryangjin, Noryangjin. The doors are on your left.
이번 역은 노량진, 노량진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Noryangjin, Noryangjin. The doors are on your right.
이번 역은 우리 열차의 마지막 역인 노량진, 노량진역입니다. 내리실 때에는 두고 내리는 물건이 없는지 다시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저희 철도를 이용하여 주셔서 고맙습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This stop is Noryangjin, Noryangjin, the last station. Please make sure you have all your belongings with you. Thank you.
이번 역과 구호선 노량진역의 환승 통로는 연결 공사 중에 있어 부득이 구호선을 이용하실 고객께서는 게이트 밖으로 나가신 후 지하 일 층 구호선 노량진역으로 가시기 바랍니다.
선진 일류 국가, 튼튼한 안보가 뒷받침합니다. 국가정보원은 간첩, 좌익사범, 국제범죄, 테러, 산업스파이, 사이버 안보 위협 신고와 상담을 위한 일일일 콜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신고 상담 전화는 국번 없이 백십일 번입니다. 이번 역은 노량진, 노량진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개화나 신논현 방면으로 가실 고객님께서는 구호선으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이번 역은 구호선과 직접 연결되는 환승 통로가 없으므로 게이트 밖으로 나가신 후 구호선 노량진역으로 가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Noryangjin. Noryangjin. The doors are on your left. You can transfer to the line number nine.
튼튼한 안보가 뒷받침됩니다. 국가정보원은 간첩, 좌익사범, 국제범죄, 테러, 산업스파이, 사이버 안보 위협 신고와 상담을 위한 일일일 콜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신고 상담 전화는 국번 없이 일일일입니다. 이번 역은 노량진, 노량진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개화나 신논현 방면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구호선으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이번 역은 구호선과 직접 연결되는 환승 통로가 없으므로 게이트 밖으로 나가신 후 구호선 노량진역으로 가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Noryangjin. Noryangjin. The doors are on your left. You can transfer to the line number nine.
이번 역은 노량진, 노량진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개화나 신논현 방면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구호선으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이번 역은 구호선과 직접 연결되는 환승 통로가 없으므로 게이트 밖으로 나가신 후 구호선 노량진역으로 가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Noryangjin. Noryangjin. The doors are on your left. You can transfer to the line number nine.
이번 역은 노량진, 노량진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개화나 신논현 방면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구호선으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이번 역은 구호선과 직접 연결되는 환승 통로가 없으므로 게이트 밖으로 나가신 후 구호선 노량진역으로 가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Noryangjin. Noryangjin. The doors are on your right. You can transfer to the line number nine.
선진국 일일구가 튼튼한 안보가 뒷받침입니다. 국가정보원, 간첩, 좌익세력, 경제범죄, 테러, 산업스파이, 사이버 안보 일일구와 상담을 위한 일일일일 콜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신고 상담전화는 국번 없이 일일일일입니다. 이번 역은 노량진, 노량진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개화나 종합운동장 방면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구호선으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Noryangjin. Noryangjin. The doors are on your left. You can transfer to line number nine.
이번 역은 노량진, 노량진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개화나 종합운동장 방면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구 호선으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Noryangjin. Noryangjin. The doors are on your right. You can transfer to line number nine.
이번 역은 노량진, 노량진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혜화나 종합운동장 방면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구 호선으로 갈아타시고 경부선 아이티엑스 청춘 열차를 이용하실 고객께서도 이번 역에서 내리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Noryangjin. Noryangjin. The doors are on your left. You can transfer to the line number nine. Customers taking a train on the Gyeongui Line, I T X Cheongchun, please get off at this stop.
이번 역은 노량진, 노량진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혜화나 종합운동장 방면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구 호선으로 갈아타시고 경부선 아이티엑스 청춘 열차를 이용하실 고객께서도 이번 역에서 내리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Noryangjin. Noryangjin. The doors are on your right. You can transfer to the line number nine. Customers taking a train on the Gyeongui Line, I T X Cheongchun, please get off at this stop.
이번 역은 노량진, 노량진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계속해서 이번 역에서 구 호선 급행열차를 이용하실 승객과 일 호선 구로 또는 서울역 방면으로 가실 승객은 열차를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Noryangjin. Noryangjin. You may exit on the right. You can transfer to line number one or express train of line number nine.
동작구청, 동작경찰서, 노량진 수산시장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내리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역은 노량진, 노량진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계속해서 서울역, 인천, 수원 방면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역사 밖으로 나가셔서 일 호선 노량진역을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수원 동작구 경주처럼 대중교통 환승 이용해 보시겠지만 일회용 휴대폰, 정기버스, 환승 이용을 받으시더라도 이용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Noryangjin. Noryangjin. You may exit on the right.
前方到站是노량진, 노량진站。次の停車駅は노량진, 노량진駅です。
동작구청, 동작경찰서, 노량진 수산시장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내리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역은 노량진, 노량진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계속해서 이번 역에서
일 호선 서울역, 인천, 수원 방면으로 가실 고객은 열차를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Noryangjin, Noryangjin. You may exit on the right. You can transfer to line number one or all stop trains line number nine.
前方到站是노량진, 노량진站。
노량진, 노량진
동작구청,
동작경찰서, 노량진 수산시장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내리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역은 노량진, 노량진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계속해서 이번 역에서 구 호선 일반 열차를 이용하실 고객과 일 호선 서울역, 인천, 수원 방면으로 가실 고객은 열차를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Noryangjin, Noryangjin. You may exit on the right. You can transfer to line number one or all stop trains line number nine.
前方到站是노량진, 노량진站。
노량진,
동작구청, 동작경찰서, 노량진 수산시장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내리시기 바랍니다.
우리 열차는 잠시 후 노량진역에 도착합니다. 미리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We will soon be arriving at Noryangjin Station. Please make sure you have all your belongings with you when leaving the train. Thank you.